얘들아, 82페이지 일단은 지금 수업해가지고 찍어 놓을게요. 나중에 롤의 정리랑 평균값 정리 배우고 나서 보세요. 이제 목소리 들어가요. 이거 찍고 있어요. 네. C. 얘들아, 정리라고 하면은 항상 조건이 뭐고 그 결과가 뭔지를 알아야 한다고 했었잖아요. 롤의 정리는 뭐냐면 어떤 두 개의 함수값이 같을 때, 저 함수값이 같은 두 개의 점이 존재할 때 제 두 개 연결하면 이런 x축과 평행한 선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예, 이렇게 x축과 평행한 접선을 갖게 되는 점이 여기와 여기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는 게 롤의 정리예요. 우리가 롤케이크 먹을 때 롤케이크 대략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롤케이크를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을 때 여기 꼭대기 접선이 밑에와 평행하게 되는 그런 점이 존재한다. 그때 이 점에서 미분 계수는 0이 되겠죠. X축과 평행하니까. 그럼 조건은 함수값이 같은 서로 다른 두 점이 존재하고 그리고 f가 미분 가능일 때, AB에서 미분 가능, 닫힌 구간에서 연속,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 A와 B 사이에 미분해서 0이 되게 하는 점이 존재한다 라는 게 롤의 정리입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2개짜리 3번을 볼게요. 함수가 주어져 있는데 걔는 다항 함수니까 당연히 미분 가능하고 실수 전체에서 연속입니다. 이때 0부터 a까지 닫힌 구간에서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상수를 구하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x가 0일 때와 양끝점 x가 0일 때랑 x가 a일 때랑 함수값은 똑같은데 그 사이에 a와 b 사이에 있으면서 미분해서 0이 되게 하는 상수가 존재한다. 그 말이에요. 구간을 이렇게 잡으면 양 끝에 두 개는 함수값이 같고 그 사이에 미분해서 0이 되게 하는 상수가 존재한다 라는 게 롤의 정리. 그렇죠. 그러면 fx, x자리에 0 넣었더니 함수값 1, x자리에 a 넣었더니 이렇게 되는데 얘가 결국에 1이랑 똑같아야 돼요. 양 끝의 값이 같아야 되니까 F0과 F1이 같아야 된다. 그렇죠? 그러면은 a세제곱 마이너스 6a제곱 플러스 9a는 0이 되어야 한다. A로 묶으면 이렇게 되고 완전 제곱이 만들어지는데 걔가 0이 돼야 돼요. 그럼 a 값은 얼마일까요? A는 0 또는 3인데 여기에 0 들어가면 얘는 닫힌 구간이 돼요? 안 돼요? 안 되고 한 점이 돼요. 그래서 a는 0보다 큰 숫자 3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A는 3이었고 0과 3 사이에 미분해서 0이 되도록 하는 이 점을 찾아주면 돼요. 미분해서 b를 넣어주면 3b제곱 마이너스 12b 플러스 9 얘가 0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3 묶어주고 인수분해하면 b가 될 수 있는 값은 1 또는 3인데 둘 중에 뭐가 돼야 될까요? 0과 a, 0과 3 사이에 b가 존재해야 되니까 b는 2가 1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A도 두 개, B도 두 개가 나오게 되는데 그 중에 뭐가 되는지 고를 수 있는 능력은 이제 롤의 정리의 조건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겠죠. 다음에 4번. 4번 이거는 함수를 줬고 이 닫힌 구간에서 이 식을 만족하는 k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f를 줬으니까 이 모든 항을 각각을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그냥 넣으면 됩니다. Fx는 x제곱, 즉 요 괄호 안에 있는 애를 그냥 제곱하면 돼요. 그럼 a 플러스 h의 제곱, 얘는 a제곱, 얘는 h 곱하기 미분한 것에다가 a 플러스 kh 넣기 면 2 a 플러스 kh, 그냥 얘 계산하면은 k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이 주어진 식을 조금 변형시켜 볼게요. 쟤를 보면은 뭐가 보여야 되냐면 우리가 미분 계수 정의할 때 이렇게 식을 세웠었는데 여기에 보니까 FA 플러스 H도 여기 있고 FA도 여기 있네. 그러면 FA를 좌변으로 넘겨가지고 이 정의에 나오는 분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얘를 좌변으로 넘기면 FA 플러스 H FA가 H 곱하기 이렇게 돼요. 그러면 다시 여기는 H가 이제 보여서 양변의 H를 나눠주고 싶어요. H가 0 이상이다라는 조건이 있었어서 당연히 나눠줄 수 있습니다. 나누기 할 때는 나누는 게 0이 아닌 거 항상 체크하고요. 그럼 여기서 H를 0으로 극한 보내주면 얘도 F'a, 얘도 F'a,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식을 변형하고 나서 다시 저거를 넣어보는 거예요. 계산이 조금 더 쉬워집니다. 그러면 얘는 역시나 괄호 안에 있는 애를 제곱하라는 뜻이니까 이렇게, 얘도 괄호 안에 있는 애 제곱하라는 뜻이니까 이렇게 계산하면 h분의 a제곱은 날라가고 2ah 플러스 h제곱, h로 약분 하면 2a 플러스 h 0. 얘가 좌변, 우변은 도함수에다가 이 괄호를 넣으라는 거니까 우변이 2a 플러스 kh, 우변이 2a 플러스 2kh. 왼쪽 오른쪽 같아야 되니까 이렇게 만들어지고 h가 양수라고 해서 또 약분 가능합니다. H 약분하면 2k는 1, k는 2분의 1. 요식 조작을 하면 조금 더 편해요. 5번.
그다음에 평균값 정리. 롤의 정리는 뭐였냐면 아까 서로 다른 두 점의 함수값이 같을 때 그 사이에서 미분계수를 0으로 갖는 점이 존재한다. 이게 평평한 게 롤의 정리예요. 롤케이크 생각하면 되고, 평균값 정리는 두 개의 함수값이 함수의 값이 같지 않아도 두 개를 연결해서 이렇게 두 점을 연결하는 선이 나오고 그 선에 기울기가 있잖아요. 이 기울기와 평행한 선을 갖게 되는 접점이 존재한다 라는 게 평균값 정리예요. 아무거나 다시 찍어볼게요. 2점, 2점 찍었을 때 나오는 선이랑 평행한 접선을 갖게 되는 접점이 반드시 이 사이에 존재한다. 그렇죠? 반드시 존재한다. 여기에도 있을 수 있고 여기에도 있을 수 있고, 그렇죠? 그래서 하나 이상 존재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롤의 정리는 평평한 거, 평균값 정리는 평평하지 않아도 다 되는 거. 5번은 평균값 정리에 관한 문제입니다. Fx는 세제곱 플러스 5. 얘가 또 닫힌 구간 줬어요. 그러면 우리는 양 끝값 마이너스 1과 2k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상수가 k고요. 평균값 정리 만족. 그때 k 구하는 거를 1, 2, 3단계를 통해서 해보래요. 평균값 정리. 조건은 첫 번째, 함수가 AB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개구간에서 미분 가능하고 서로 다른 두 점을 연결하는 직선의 기울기, 그러니까 평균 변화율이 그 사이에 있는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와 같아지게 되는 C가 존재한다.
그죠? 조건, 결과. 1단계 도함수를 구하시오. 너무 쉽죠? 도함수 3x 제곱. 그렇죠? 닫힌 구간에서 평균값 정리를 서술하시오. 요 구간, 닫힌 구간에서 f가 연속이고 조건, 개구간에서 얘가 미분 가능. 그때 B 자리에, 그러니까 끝에 있는 애 자리에 2k, 앞에 있는 애 자리에 마이너스 1, 두 점을 연결하는 평균 변화율이 얘 사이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미분계수와 같아지게 되는 그런 점이 여기에 존재한다. 이게 평균값 정리. 그러면 왼쪽식 계산해 볼게요. 좌변 계산하면 2k 플러스 1, 8k 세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1 플러스 5, 5 날라가고 8k 세제곱 플러스 1 하면 분자 인수분해 되겠죠. 2k 플러스 1 약분 하면 좌변이 이렇게 돼요. 그럼 우변 미분해서 k 넣은 거 요거 두 개 같다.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은 0. 완전 제곱 0이니까 k는 1이 되겠습니다. 결국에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상수는 1로 이렇게 존재합니다. 그리고 맨 밑에 의사소통을 봤더니 이 절대값 x가 롤의 정리 성립하지 않는 이유는 꺾인 점 때문에 여기서 미분 불가능. 2번 조건 만족하지 않아서 절대값 x는 롤의 정리 성립하지 않는다.
그러면 되겠습니다. 82쪽은 여기까지.